네, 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병자년에 태어나서 갑오월, 정축일, 정미시, 정화일주가 오월에 미시에 태어나서 덥다고 합니다. 어, 육친으로는 목이 하나, 화가 네 개, 토가 두 개, 금이 없습니다. 금이 배우자인데 처성인모가 됐어요. 수가 하나, 사주 여덟 자가 됐고 금명 남자 사주인데 금년에 스물네 살, 한창 좋을 나이입니다. 지금 병신, 병신 대운인데 별로 안 좋고 여자는 일찍 들어오는 사주입니다. 병신년부터 이십 년 동안 여자가 들어오는데 사주에 여자가 없으나 운에서 여자가 본격적으로 들어오니까 에, 사귈 걸로 보고 내년에도 또 여자, 그 다음에도 여자입니다. 정축일주가 백호대살이라서 부부 풍파가 따른다. 축미충이 있어서 배우자 운이 깨진다. 축오 언진이 있어서 배우자 운이 깨진다. 등등 배우자 운이 약합니다. 배우자가 있어도 약하고 배우자가 없어도 문제고, 예, 배우자가 어, 상당히 이혼하기 쉽다는 그런 사주로 태어났어요. 이 남자는. 예, 그래서 아직은 나이가 너무나 젊은데, 예, 운이, 예, 후반전에 갈수록 운이 좋다. 전반전 고전. 예, 오십 살부터는 운이 좋게 흘러가니까 상당히 좋으리라 봅니다. 어, 별로 안 좋고 또한, 어, 삼십 대 정류, 정류는 그래도 대체로 어느 정도는 또 갑니다. 어, 그래서, 어, 운도 저 정도면 괜찮게 가니까 중반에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잘 갑니다. 예, 문제는 사십 대가 운이 많이 나쁜데 사십 대 그 십 년짜리가 운이 직장생활이 곤란하다, 관재수가 있다. 그런 거 좀 문제가 되네요. 축술미도 있고 그래서. 음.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어, 운이 나쁜 편이 아니니까, 예. 배우자 운이 다시 나빠서 좀 흉스러워요. 거기다가 또 배우자가 신유가 공망이 들어있어서 배우자 복이 약하다, 배우자고 이혼하기 쉽다. 예, 그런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주는 배우자는 없어도 운에서 배우자가 집중적으로 이십 년 동안 들어오니까 많이 교제는 할 것 같은데, 예, 또 내년에나 내후년에도 또 여자가 또 들어오고, 근데 아직은 뭐 스물네 살 아주 젊은 나이고, 예, 그러니까 뭐 결혼이야 훗날 생각하고, 어, 어느 정도 되면은 뭐 삼십 전후에서 해도 되고, 예, 사십 대가 운이 나쁜 편이니까 그렇게 이해하고 잘 살고, 오십 대부터는 운이 좋아진다는 식으로 가니까 괜찮다 이렇게 됩니다. 네, 이 사람은 음, 자수성가하고 추진력이 강한 사람이다.
근데 또 부인한테는 함부로 하는 사주입니다. 말을 부인한테는 함부로 해서 문제가 되고, 예, 성격이 좀 급합니다. 예, 급하고 추진력이 강하고, 음, 큰아들이 많고 큰 사이가 많은 그런 사주라고 할 수 있어요. 예, 여기까지만 해설하고, 음, 구독을 좀 부탁합니다.